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음, 승헌이가 궁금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음, 음. 자, 그럼 어떤 질문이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질문지 보여주십시오. 아, 예. 최근에 들었던 가장 좋은, 어, 들었던 가장 기분 좋은 말. 아, 제가 얼마 전에 저녁 같이 드실래요라는 드라마를 했습니다. 어, 오랜만에 저 개인적으로도 어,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어, 드라마를 촬영했고요. 그 드라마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아, 연애 세포를 깨워줘서 너무나 고맙다고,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오랜만에 하는 작품인데 많은 분들이 아, 저희 드라마를 보시고 음, 또 사랑하고 싶다, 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나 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금 또 댓글에 어, 빨리 어, 멜롬을 찍어주세요 이런 말씀하셨는데 저도 어, 기회가 되면 하루 빨리 아주 달달하고 멋진 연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자, 그러면 팬들의 소원 리스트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럼 키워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아, <clears throat> 정말 많네요. 요생남, 송셰프. 어, 송셰프는 제가 최근에 예능에서 이렇게 요리하는 걸 보여드려서 그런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같고, 아, 아이돌, 댄스. 이거 분명히 무슨 춤 소음 같은데 <laughs> 예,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예. 아, <clears throat> 자, 그럼 아, 여러분의 소원은 제가 어느 정도 확인을 했고, 그럼 제 미션을 알려주실 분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나와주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물 좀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네. 너무 슬픈 표정 하지 말아요. <laughs>
아, 제가 사실 아까 리허설 때 너무나 예, 열창을 해서 예, 이렇게 본방에 이렇게 목이 쉬었네요.
맞아요. 열창을 하셔가지고 리허설부터.
너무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근데 진짜 끝까지 놓지 않고 해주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clears throat> 예.
팬분들은 그 모습조차도 사랑하셨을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로요.
예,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아, 아무튼 저는 지금 연석 씨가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나 든든합니다, 지금.
네.
예. 댓글창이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두 분과 같이 저녁 먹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요. 아, 아, 아.
연석이 오빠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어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승헌 오빠 괜찮아요. 달달했어요, 목소리.
예.
아, 네.
다음에 한번 제가 멀쩡한 목소리를 한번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주. 네, 아, 좋았습니다. 네.
예, 제가 한번 혼자 집에서 부르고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자,
자, 오늘의 마지막 미션만이 남았습니다. 형님, 어떤 그 미션을 예상하시나요?
아, 저는 아직 전혀 감이 안 잡히고요. 너무 어려운 미션이 아닐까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네. 과연 그 예상이 맞을지 제가 한번 카드를 꺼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로 미션은 팥빙수 같이 드실래요? 입니다.
아, 팥빙수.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했던 드라마가 저녁 같이 드실래요라서 팥빙수를 같이 드시고 싶은 이런 미션을 주셨네요.
맞아요. 네, 바로 어, 아, 빨리 먹는 건 아니고요.
자, 그럼 뭐 팥빙수를 제가 빨리 먹는 건가요? 예.
어, 아까 뭐 요생남도 있었지만 어, 송승헌 씨께서 직접 팥빙수를 만들어 주시는 미션인데 단 제약이 하나 있어요.
예. 예.
너무 쉬울 수 있으니까 시간이 정해진 시간 구십구 초 안에 어, 팥빙수를 만드시는데 저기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것 같이 저 모습처럼 네, 아주 맛있게 네, 다양한 재료들을 섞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음. 아, 저렇게 맛있게 만들면 되는 거죠? 예.
네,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구십구 초 안에 만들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자, 그럼 자, 잠시만요.
자, 도전이라고 외치시고 이거를 누르고 시작을 하시고 끝나시면 하시면 됩니다.
제가 타... 예. 자, 알겠습니다.
또 시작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럼 실패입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예. 도전을 하겠습니다.
도전하시고 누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벌써부터 어, 팔뚝이 네, 알겠습니다.
자, 예. 네, 예.
자, 준비.
<clears throat> 잠깐, 얼음 이거 있고, 자, 잠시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이게 이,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연유입니다.
예, 안 따져 있습니다, 안에가. 아, 이것도 따는 것까지.
아, 치밀하시네요.
이거, 예, 이거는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이거 제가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이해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걸렸네요. 아, 아, 네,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자,
자, 준비하시고.
구십구 초.
네.
예. 자, 자, 도전.
네, 얼음을 빙수기에 갈고 있습니다. 아, 예, 팔뚝. 네, 팔뚝 클로즈업 해주세요. 팔뚝. 아, 네. 자, 지금 십 초 지났습니다. 십 초. 어, 생각보다 빨리 하셔야 돼요. 얼음이 양이.
자.
네.
어, 이거 잘 생각, 생각보다 안 갈리는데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 참. 와, 네, 지금 벌써 삼십 초가 지나가 가는데. 네. 얼음이 한, 네, 거의 다 됐어요. 네, 조금 더.
아, 얼음이 없네요. 예.
네.
자.
자, 벌써 네, 육십오 초 남았습니다.
왜, 왜 이렇게 얼음이 안 나와?
오빠 힘줄 대박. 오빠 힘줄 대박이라고 오고 있어요. 네, 자, 자, 쏟을, 쏟으면 안 됩니다.
오! 오!
네, 얼음. 네, 얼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와, 얼음이 됐습니다.
자, 이제 토핑, 토핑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십. 예. 자.
자, 뭘 먼저 넣으실 건가요? 자, 저 그림처럼 맛있게.
자, 팥을 먼저. 예.
자, 팥을 지금 사십 초 남았습니다.
몇 초 남았죠? 예, 예.
사십 초. 팥을 아주 듬뿍 넣어주시고 계시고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여유가 아주 생겼어요.
예, 예.
네, 떡을 아주 듬뿍.
아, 제가 떡을 너무 좋아해서요.
야, 이거는 <laughs> 그냥 떡, 이거는, 어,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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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초.
떡빙수.
자.
자, 떡빙수인데, 자, 지금, 네, <laughs> 잠깐만요.
자. 아, 예, 예.
이거는 그냥 후르츠인데요.
예, 좋습니다.
네.
예, 이거 음, 예.
아, 저 드시고 계셔. 여유가 생겼어요. 십오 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유를 뿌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자,
자.
자.
성공했습니다.
아니, 배를 누르셔야죠, 배를. 배를, 네.
아.
자, <laughs> 잠깐만요.
그나마, 아, 미션이 그래도.
자, 시간 내에 들어왔는데 잠깐만요. 여기 보여주세요. 자, 저기 그림이랑 <laughs> 잠깐만요. 저 그림에는 분명히 팥도 있고, 네, 팥도 있고 뭐 후르츠도 있고 한데 이건 완전히 지금 떡판이거든요, 지금.
똑같은데요, 그림하고? 예. 예.
이거 완전히 떡판인데 여러분 이거 맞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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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clears throat> 똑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아, 맛있어 보입니다. 인정, 인정해 주세요.
아, 인정해 주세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성공!
자, 맛을 한번 보, 한번 맛을 한번 봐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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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역시 먼저 한번. 예.
아니, 먼저 드세요.
예? 자, 먼저 그럼 한, 한 입 먹겠습니다.
네, 네.
예. 음.
아, 네. 아, 그래도 맛있어 보여요. 저 팥빙수 워낙 좋아해서
음. 맛있으세요? 아니, 왜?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전 팥빙수를 먹고 이렇게 맛있어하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네.
<laughs> 예.
온통, 온통 떡이에요. <laughs>
아, 떡이.
네.
예, 제가, 아, 제가 너무, 예.
이, 이 정도면 떡집인데요, 여기. 맛있습니다. 네.
음.
어찌됐건, 와, 이게 언제 씹힐지 모를 정도로 <laughs> 떡이.
아, 조금 미션은 어떻게?
자, 자, 해외에 계신 분들, 여러분, 이게 떡빙수가 아니고요. 원래는 팥이 줄을 이루고 그 위에 약간의 토핑으로 이제 떡이 올라가는 건데 <clears throat> 떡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예.
네, 하지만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이 팥빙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어떤가요? 팥빙수가 한국에서 어떤 음식이죠?
팥빙수는 이렇게 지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어, 더운 여름에 이렇게 얼음을 갈아서 팥과 뭐 이렇게 떡과 뭐 과일과 이렇게 넣어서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먹는 그런 음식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태국에서 땡모반이라고 이제 수박으로 만든 음료 많이 드시듯이 저희 한국에서는 이 팥이랑 얼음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팥빙수라는 음식을 즐겨 먹습니다.
그렇죠. 예.
아, 맛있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성공하셨으니까 소원 룰렛 자 선택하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아, 예.
보시고 스톱을 외쳐주세요.
예. 자, 스톱!
자, 오빠의 아이돌 댄스를 보고 싶어요. 평소에 춤을 즐겨 추시나요?
제가 댄스를 해야 되는 건가요, 혹시?
아니, 그러니까 아까, 아까 잠깐 그 벌칙 안 받으시려고 춤추시는 거 봤는데 이거 미션, 이게 소원을 왜 이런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춤은, 춤은 정말, 예. 예. 저 춤을 정말 못 추는데, 춤은 좀 빼면 안 될까요?
이게 하지만 팬분들의 소원을 들어주셔야 되니까 그러면 그냥 어, 막, 막 추는 건 그러니까 어, 어떤 영상을 보고 따라 추는 거 정도는 가능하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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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 뭐, 예, 뭐, 열심히 한번 따라는 해보겠는데, 하여튼 잘 될지 모르겠네요.
괜찮으실까요? 네. 네. 그런데 또 그냥 또 따라 추면은 재미없으니까 무작정 추는 것보다는 팬분들이랑 약간 재밌는 퀴즈 형식으로 해볼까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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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무반주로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형님이 따라 추시는 거예요.
네. 예.
그걸 팬분들이 이 무반주 댄스만 아.
그러면요?
보고 알아맞추는 거죠.
아.
가수와 아, 곡명까지.
아, 그런 건가요?
네.
그럼 제가 잘, 제가 굉-, 아,
정확하게 그 포인트 안무를 쳐주셔야 팬분들이 맞히실 수 있는데, 예, 전 실패라고 봅니다.
오. 아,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 같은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어떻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자 응원, 응원의 영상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파이팅!
자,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같이. 네. 자, 그럼 준비되셨죠? 그러면 영상 자 올려주시면 팬분들은 정답을 아시겠으면 어, 채팅창에 정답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보여주세요.
자, 추고 계시는데요. 야, 이걸 맞출 수 있다고요? 이건 토끼춤 아닌가요? 토끼춤? 산 토끼 토끼야. <laughs> 저 취하신 거 아니죠? <laughs> 잠깐만. 저, 저, 잠깐만요.
아시겠죠?
제 정답이 전혀, 제 정답이 전무예요. 잠깐만요.
아, 이렇게 제, 제 춤이 이 정도밖에 안 됐나요?
자, 쏘리 쏘리. <laughs> 오빠 미안. 몰라요.
아, 이걸 모른...
자,
자, 아, 한 번만 더.
자, 다시 한 번 더. 자, 힌트, 힌트 제가 조금 드릴게요. 걸그룹 댄스입니다. 걸그룹 댄스.
걸그룹입니다. 예.
걸그룹.
예.
다시 한번 조금만 더 보여주시죠. 자, 다 울고 있어요, 팬분들이. 자, 울고 있어요. 자, 트와이스의 티티가 아니냐. 블랙핑크.
아. 자, 힌트 드리면, 아주, 아주 좋은 힌트 드리면, 아.
자, 자, 그 어떤 걸그룹이었죠? 자, 정답이?
자, 제가 힌트 한번 드릴게요. 저와 얼마 전에 같이 드라마도 같이 한 분이 여기 멤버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멤버 중에 한 분이 송승헌 형님과 같이 드라마를 찍었었대요. 그 걸그룹의 멤버가.
아시겠죠? 자.
자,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어?
아니요. 아, 저기 저기 댓글 댓글 나왔어요.
어, 나왔대요, 나왔대요. 댓글에 나왔답니다.
어, 아, 댓글에 나왔대요.
댓글에. 자, 그러면,
덤더럼 맞나요?
그럼 한번 소리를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어, 엘이디에도 나왔대요.
어.
어, 에이핑크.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같이 정답 확인해 주시죠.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이, 이 정답을 어떻게 맞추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덤앤더머 아닌가요?
아, 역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역시 제 춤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까 노래도 그렇고 <laughs> 저 춤도 그렇고 정말 어, 열정적으로 해.
제가 아까 예, 노래할 때 너무 실수를 해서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서 좀 위기감을 느끼고 열심히 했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아, 너무 열심히 쳐주셔가지고 팬분들이 너무 즐거워해주고 계십니다.
예. 지금 댓글에 오빠 문제 너무 어려워요 라는데
아, 정말 신기합니다. 이걸 어떻게 맞췄는지. 네, 네. 네, 아, 아, 여기 팬분들이 예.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예.
My mom love you more than she love my daddy. 아, 막 이렇게 해도 보내주시고. <laughs> 아무튼 댓글에 승헌 rabbit이라고.
승헌 rabbit.
<clears throat> 네. 자, 그러면 수고하셨고요. 아, 다음 룰렛 보여주시죠.
예. 자, 돌려주세요. 자, 스탑.
자, 이모지를 따라해 주세요. 네, 여러분 이모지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그 어, 문자를 보낼 때 그 표정을 보여주는 네, <clears throat> 작은 네, 이모티콘과 비슷한 이모지라고 하는 건데 그 이모지를 따라하는 거예요.
이모지. 아. 음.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캡처 타임이 왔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채팅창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미시면 이 채팅창 그 댓글이 사라지는데요.
아.
그때 그 승헌이 형님의 그 이모지를 따라하는 귀여운 모습을 캡처해 주- 주시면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네, <clears throat> 캡처해 주시면 돼요.
예. 제가 그럼 그 이모지를 제가 표정을 보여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 어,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다섯 개의 이모지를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자, 첫 번째부터 하, 하도록 저기 카메라 부 어, 어디로 할까요?
아, 예. 어디 보고 하면 될까요?
삼 번 카, 아, 여기 있네요.
예.
네네.
예. 자, 일 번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표정은 웃고 있고 손으로 귀엽게.
웃고 있네요.
아, 귀엽게. 캡처 됐나요? 캡처 됐나요? 네, 됐습니다. 자, 두 번째 표정.
자, 두 번째.
이거 뭔가, 어, 예, 약간, 어, 우울하고 어, 슬픈, 뭔가 삐진.
두 번째는 슬픈 건가요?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자, 잘한다.
자, 삼 번.
자, 두 번째 삼 번.
놀란 표정이네요.
이거는, 네, 스크림. 아, 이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자, 마지막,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웃으면서 하트를 보내는 거예요.
아, 예.
손으로 하트, 손하트.
하나, 둘, 셋. 음.
아, 야, 너무 귀엽네. 아, 사랑스러워.
예.
자, 마지막.
자.
자, 이 윙크를 하면서 혀를 귀엽게 내밀어야 돼요.
아니, 이게 윙크인가요? 술 취한 건가요?
네. 아니, 취한 거 아닙니다.
아,
윙크를 하면서 혀까지 귀엽게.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약간 취한 것 같았어요. 자, 맞아.
다 취한 게 아니에요?
예, 약간 귀엽게.
아, 귀엽게.
예, 낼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팬분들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는데, 형, 어, 어떠셨나요?
아, 자, 아까 또 얘기하지만 이 노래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laughs> 굉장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댓글창에 아, 저장각, 완똑, 뭐 다들 엄청나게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팬분들한테 네, 네, 제가 끼워드릴게요.
아이고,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저 팬들이 너무나 즐거워하시니까 저도 같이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